예, 안녕하세요. 툴레 전문점 랙스테이션입니다. 오늘은 아우디 큐 팔, 큐 팔 차량에 툴레 윙바 엣지 플러시 레일과 툴레 루프박스 최상급 벡터 알파인 모델을 장착을 했거든요. 장착을 했는데 우리 고객님이 진짜 여기 짐이 그냥 여기 보시면 한가득 여기 꽉 차 있어요. 여기도 짐이 꽉 차 있고 꽉 차 있는데 우리 고객님이 이제 이 차를 이제 데일리 카로 쓰시는 게 아니고 캠핑 가실 때 쓰시는 우리 고객님이거든요. 근데 이게 짐을 여기다 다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여기에 다 넣었을 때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있거든요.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은 그 짐 한두 개 때문에 사람들이 못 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이 선택을 하신 게 어떤 걸까요? 이 루프박스잖아요. 루프박스. 왜냐면은 루프박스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이 저희 매장 오시기 전에 다른 회사 제품, 뭐 어떤 회사라고 제품이라 말씀 안 드렸지만 그거랑 이것저것 다 비교를 해보시고, 왜냐면 루프박스가 이 차에 장착을 하시는 가로바는 뭐 툴레 거밖에 없기 때문에 툴레 걸 당연히 가로바는 알아보셨고, 박스는 툴레 가로바의 대부분 제품들이 호환이 되기 때문에 이것저것 다 알아보시고 결국에는 툴레 최상급 벡터 알파인 모델을 선택을 하셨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게 이제 우리 고객님 차 받으실 때 순정 가로바도 있지만은 일단 가로바가 이 차에 끼, 끼시면 이 차밖에 안 맞아요. 근데 툴레 제품 같은 경우는 이 전용 키트, 지금 이제 큐 팔 전용 이제 키트를 장착했기 때문에 이게 다 완벽히 체결이 되거든요. 체결이 되는데 차를 바꾸시더라도 이제 요 키트만 바꾸시면 대부분 차는 맞아요. 이 레일 있는 차 같은 경우는. 근데 가로바도 툴레 거지만은 위에 박스가 툴레 게 아니면은 뭔가 좀 언밸런스 하잖아요. 왜냐면은 툴레 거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건 아니지만 원래 사례는 툴레 가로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 박스가 장착이 돼 있, 툴레 게 장착이 돼 있어야지 정확한 이제 warranty가 되는데, 가로바는 딴 거, 뭐 박스는 틀린 거, 아니면 박스는 툴레 거, 가로바는 다른 거, 이렇게 되면은 원래는 에이에스는 안 돼요. 근데 저희가 그냥 다 해드리지만 일단은 참고만 하시면 되는데 원래 그렇게 하면 에이에스가 안 되거든요. 근데 우리 고객님이 이제 그 에이에스를 바라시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루프박스 하나 가로바 하시면 툴레가 최, 세계 최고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걸 감안하셔가지고 이제 툴레 제품을 선택을 하셨어요. 선택을 하셨고, 이게 이제 벡터 같은 경우는 툴레에서 나오는 최상급 모델이긴 한데 벡터 같은 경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미디움 사이즈, 라지 사이즈, 알파인 사이즈. 근데 이제 알파인 같은 경우는 높이가 좀 낮고 라지보다 길이가 좀 짧아요. 용량은 좀 낮지만은. 그래서 이게 이제 차가 큰 차긴 하지만은 그래도 쿠페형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오픈을 하면은 저희가 이제 최대한 뒤로 장착했지만은 트렁크 오픈을 했을 때 외관상 보기도 좋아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차 위에 장착하고 다니는 거기 때문에 괜히 또 이상한 거, 높이 높은 거, 아니면 언밸런스한 거, 앞으로 너무 삐져 나오는 거, 그런 거 하시면은 달고 다니면서 뭔가 보기도 싫고, 그리고 이게 이제 차하고 맞아야지만 고속주행 하실 때도 바람 소리가 덜 나거든요. 그런 걸 감안하셔서 우리 고객님이 벡터 알파인 최상급 모델을 선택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툴레 거 써보셨던 분들은 왜 가격이 비싼데도 벡터나 아니 모션이나 이런 제품을 쓰시냐면은 어차피 툴레 제품은 오 년 동안 보증이 되지만은 일단 안전합니다. 가장 안전해요. 툴레 거는 사용하시고 다니시다가 뚜껑 날아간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단 일도 없어요. 만약에 제가 알려준 대로 제대로 사용하고 다니셨는데 문제가 생겼다, 제가 해드립니다. 그 정도로 안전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믿고 쓰세요. 가격은 비싸지만은 항상 달고 다니면서 짝퉁 쓰고 다니시면은 불안하잖아요. 어디 제품이라고 말 안 하겠지만은 그런 제품 쓰시면은 항상 불안할 수도 있고 사고 나면은 떨어져 나가면 어떡합니까? 다 책임을 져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안전한 제품 쓰시면은 그런 거 스트레스 일도 안 받으시고 편안하게 운행 가능하시고 멋진 디자인, 이 퍼포먼스까지 모든 걸 감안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셨습니다. 선택을 하셨고, 자, 한번 뚜껑을 오픈 한번 해볼게요. 근데 벡터 같은 경우는 다른 제품하고 틀리게 마감이 좀 차이가 있습니다. 마감 차이. 그리고 이제 불도 들어오고 뭐 대단한 건 아니지만은 그러니까 한번 뚜껑을 한번 열어볼 건데, 이 상태에서 키를 두고 오픈합니다. 우리 고객님 꼭 넣으셔야 되는 짐 안에 넣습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눌러서 오픈하면은 이렇게 이제 불이 들어와요. 여기 불이. 이 불이 들어오거든요. 이게 요거는 이제 센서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 알아서 꺼집니다. 꺼지고 이 바닥에 또 펠트 마감이 되어 있어요. 마감이 되어 있고 요 프레임이 이중이에요. 벡터 같은 경우는 이 프레임이 이중이거든요. 그러니까 딱 그 모션이나 다른 제품하고 틀리게 잠금 장치가 좀 더 부드럽습니다. 되게 부드러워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고객님들이 툴레 쓰시는, 오랫동안 써보셨던 분들이 모든 걸 감안해서 쓰시는 모델이기 때문에 한번 구입을 하시면은 평생 쓰신다 생각하시고 구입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벡터, 벡터나 툴레 대부분 모델들은 양문 열림인데 동시 오픈 열림 방식이 아니고 한쪽으로 이렇게 닫고 반대쪽 가서 열고 이제 요런 양문 열림 방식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큐 팔 차량에 저희가 벡터 알파인 모델을 장착을 했는데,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박스 장착하고서 솔직히 다 이쁜 건 아니에요. 다 이쁜 건 아니고 이쁘기도 하면 좋지만은 대부분 다 실용적으로 많이 쓰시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최상급 모델을 장착하시면은 어떤 차량이든 반은 먹고 들어갑니다. 반은 먹고 들어가니까 루프박스 툴레 제품 중에 뭐 다 비싼 건 아닙니다. 저렴한 퍼시픽 모델부터 뭐 모션, 뭐 포스, 벡터 이렇게 있으니까 저희 매장 오시면은 사이즈에 맞게, 차종에 맞게, 고객님 원하시는 가격대에 맞게끔 다 올려봐드리고 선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랙스테이션 툴레 전문점 연락 주시면은 최고의 제품을 저희가 안전하게 시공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